오, 어떤 게임일까? 엄청 무섭다던데? 이게 거의 그거보다 더 무섭다던데? 한번 가봅시다. Press F. F를 누르면 flashlight를 할 수 있고, Shift 누르면 달릴 수 있고, 깜놀이 있대요. 깜놀이 있으니까 조심하래. 이거 그렇게 무서워요? 열렸다. 가, 빨리. 핏자국이 있네요. 발자국을 따라가야 된대요. 발자국을 따라가 봅시다. 그리고 이 체육관에 키가 숨겨져 있다는데? 나가지네. 왜 다 핏발자국일까? 그리고 이게 야, 이거 다 오른쪽 발자국인데? 왼쪽 발자국이 없어. 그지? 다 오른쪽 발자국이지. 일단 발자국을 찾아라니까 발자국 한번 찾아봅시다. 아, 따라가 보라니까. 데스 사일런스랑 똑같은 거잖아. 키를 찾았다. 키를 찾았어요. 이제 다시 체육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이 키로 뭘 열어야 되나? 키를 열었어요. 귀신이 오면은 벚꽃이 핀다는데 벚꽃이 폈는데? 자, 다른 방도 한번 가볼까요? 버려진 학교인가? 왜 다 녹슬었지? 깜짝이야. 오호. 오호. 가지 말라는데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무슨 키가 무슨 저주가 받아가지고 뭘 하라던데? 여기서 키를 찾아야 되나? 아, 이 방을 찾아서 키를 찾으라는, 여기 있네, 키. 이 방을 조사해서 키를 찾으시오. 여기로도 갈 수 있나? 여기 잠겼고. 그럼 이 키로 아까 저기를 가야 되겠죠? 근데 왜 나밖에 없어? 다른 애들 어디 갔어? 다른 애들 어디 갔어요? <laughs> 왜 혼자 있어? <laughs> 왜 나 혼자 있지? 무섭게? 야, 너네들 어디 있어? 왜 하수도 같은 데를 왔지? 저거 뭘까? 저거 뭘 것 같습니까? 두 갠데? 울지 마. 그러지 마. 어허. 움직이는데? 이렇게 이상하게 움직여. 잠깐 지나가겠습니다. 이거 이쪽이 더 가깝나? 잠깐 지나갈게요. 이쪽이 더 가깝네. 잠깐 지나갈게요. 깜짝이야. 저 여자 뭐지? 좀 전에 뭐였어?
여긴데? 나갈 수 있다. 여기 일본 거리 아닙니까, 여기는? 우후후후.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는 문제없어. 여기로 들어가는 거겠지? 미로를 풀어야 되는 거야? 여기가 입구인 것 같고 왼쪽으로 가서 키를 찾은 다음에 바깥으로 나가야 되네요. 근데 왠지 여기에 귀신이 어슬렁어슬렁 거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귀신을 피해서 아마 미로를 풀어야겠죠? 그 다음에 일로 쭉 가요. 안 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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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이상하게 생겼어, 쟤. 다시 들어가야 돼? 아이고, 망설이지 말고 뛰어야겠는데? 왜, 후레치, 아, F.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아까 쟤 또 보기 싫거든? 걸었다가 뛰었다가 해야겠는데? 뭔가? 키 찾았어. 너 왜 죽어있니, 근데? 나갔어, 나왔어, 왔어, 왔어. 오, 금방 찾았다. 이제 안 만나겠지? 여기 또 어디야? 끝난 거 아니었어? 아니, 아까 지도에 이거밖에 없었는데. <laughs> F, 후레쉬. 그냥 쭉 따라가면 되겠죠, 아마? 뭐야, 이 사람. 뭐지? 갑자기? 농부한테 말을 걸라는데 농부가 어딨지? 농부님 계십니까? 저기다. 저 아저씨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말이 없으시군요. 전에 여기서 본 적이 없는데. 어쨌든 여기 주변은 조심하게. 내 동생이 도시에 나갔다가 아직도 돌아오질 못했다네. 나도 여기서 얼마나 오래 버틸지는 모르겠지만 그녀가 우리가 지금 대하는 것도 보고 있을지 몰라. 당신이 만약 비유를 연주하는 여자를 보게 되면 너무 늦은 거라네. 아까 봤잖아. 그 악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뭐야? 깜짝이야. 이 중에 진짜가 있나 설마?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 줄 모르겠어.
여기로 가는 건가? 안 보여. 여기가 아닌가? 반대쪽인가 봐요. 여긴 또 어디야? 호텔을 탈출하라고? 갑자기? 왜? 호텔을 왜 탈출해야 돼? 어, 깜짝이야. <laughs> 뭐야, 뭐 어떻게, 뭔데 이거? 아, 이거 뭐야, 저 아저씨 왜 이래? 너 뭐냐 이거? 너 왜 그래? 어디로 가야 돼? 엘리베이터. 누군지 알고 도와줘 저거를. <laughs> 지금 여기 일반적인 호텔이 아닌데 다 식물이 자라고 했으니까. 저기 악기 치는 소리 들리는데? 여기로 가도 되나? 아까 그 비유. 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갑자기 어떻게 가야 돼? 살려줘. 못 달려. 오지마. 절로 가, 절로 가. 깜짝이야. <laughs> 엘리베이터 빨리, 빨리, 빨리. 갔나? 어디야? 오지마, 오지마. 쟤를 어떻게 피해? 걔 계속 오는데 어떡하지? 제가 연주를 하고 연습했는데 공연을 못했나? 그래서 나한테 보여주려고 그런 건가? 저 왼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으로 빨리 뛰어야겠는데? 한번 기다려보자. 1분만 기다려보자. 아무것도 안 일어나나? 지금 지나간 건가? 이거 깨긴 깨봐야 되는데. 야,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디야? 나갈 데가 없는데? 아, 오, 깜짝이야. <laughs> 오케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오, 깜짝이야! <laughs> 엄마야! <laughs> 뭐 이렇게 생겼어, 얘는! <laughs> 아, 여기 다시 여기서 시작하네요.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데스 사일런스보다 무서운데? 2라운드가 끝인가? 아니면 더 있나? 여기서 벽 볼 때까지 간 다음에 왼쪽, 그 다음에 벽 보이면 오른쪽, 그 다음에 오른쪽. 그렇지. 여기까지 나왔어. 그 다음에 왼쪽. 여기서 이제 쭉 가면 되거든? 쭉. 저 깜빡이는 거 두 개 지나서 그 다음 쭉. 아, 저기 지나간다. 왼쪽으로 갔거든요. 근데 나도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튀어! 살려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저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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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겁나 무섭네, 이거. <laughs> 겁나. 오, 깜짝이야! 우! 살려줘! 얘를 어떻게 깨, 이거를! 이걸 어떻게 깨? 아! 이거 이번 라운드까지만 해보고 죽으면 그만합시다. 죽으면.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무섭네. 야, 데스 사일런스 아무것도 아니네. 그 다음에 왼쪽. 뭐야? 뭐지? 왜 제가 저기 있어? 왜 제가 저기 있어? 왜 제가 저기 있지? 나 달리기 없는데 이제? 큰일 났네. 나 달리기 없는데? 나 달리기 없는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디지 근데 나 지금? 나 지금 어딘지 모르겠네. 아, 또 왔다, 또 왔다. 오, 뭐야, 깜짝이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어떻게 깨, 이거를! 미쳤네. <laughs> 아. 아.